당신의 오늘 하루가 힘들진
자다가 새벽에 깨어 옛날 휴대폰을 보았다. 앨범을 하나하나 쭉 훑어보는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칠일 내가 쓴 글, 잊고 지냈던 날, 혼자 세상을 다 산 것처럼 매일매일 죽고 싶었던 그날을 다시 떠올려 본다. 그땐 그랬다. 매일이 지옥이었고 살고 싶은 의욕도 먹고 싶은 의욕도 지켜야 할 것도 하고 싶은 일도 없었다. 매일매일 죽었는지 살았는지 문을 두드리는 사람들을 피해 아는 언니 여관방에 숨어 술과 약으로 며칠을 보냈다. 술과 수면제에 취해 글도 쓸 힘이 없어 글씨도 삐뚤삐뚤하다. 참, 그런 날도 있었다. 왜 나만 혼자 남들이랑 틀린지, 왜 이렇게 답답하고 풀리는 일이 없는지. 다람쥐 쳇바퀴 돌듯 이렇게 사는 건 의미 없다고 혼자 끙끙 앓던 그때, 매일이 낭떠러지 끝이었던 내 삶. 오로지 마음 편히 잠 한번 자고 싶었던 그때가 있었다. 이젠 과거가 되어버렸다. 참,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올지 꿈에서도 상상할 수 없었다. 내 인생은 거기서 그렇게 끝나버리는 줄 알았다. 이렇게 세상에 아름답고 좋은 세상이, 좋은 사람들이 있다는 걸 그땐 알지 못했다. 그때 죽었으면 어땠을까? 곰곰이 날 돌아보게 만든다. 지금 난 너무 행복하다. 자다 새벽에 일어나 온몸이 쑤시고 아파도 살아있음에 기쁨을 느낀다. 또 하루를 살았음에 감사하고 감사하다. 일터에 나가는 길도 심지어는 짓궂은 날씨조차도 행복하다. 난 부자가 되고 싶은 생각도 좋은 집, 좋은 옷, 좋은 가방, 아무것도 지금은 필요하지 않다. 작은 집이어도 내 몸, 내 가족이 쉴 수 있는 곳이면 행복하고 구형 코코에 회사 유니폼, 회사 가방이 나에겐 제일 소중한 일 번이 되어버렸다. 나도 솔직히 아직 날 알 수가 없다. 이 행복이 언제 어떻게 깨질지, 이 순간이 이 마음이 언제까지 갈지는. 하지만 이 글을 쓰는 이 순간만큼은 진심이고 싶다. 삼십구 년을 살면서 가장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다고 내 자신을 토닥여 본다. 난 잘하고 있고 잘 이겨낼 수 있고 더 좋은 삶이 있다고. 혹시나 단 한 명이라도 내 영상을 보고 힘을 낸다면 난 정말 좋은 삶을 산 사람일 것이다. 그 한 명을 위해서라도 꿋꿋하게 이겨낼 것이다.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걸, 바뀔 수 있다는 걸, 내 자신이 당신이 바뀌면 세상이 바뀔 수 있다는 걸.
세상에 나쁜 날씨는 없다고 어딘가에서 읽었던 기억이 있다. 비 오는 날에는 누군가는 끔찍이 싫을 수도 또 누군가는 그 비가 단비일 수도 있다. 그런 것처럼 내 인생도 좋을 수만은 없다. 그렇기에 오늘 또한 내일을 위해 열심히 살 것이다. 또 지금 이 글을 보고 흐뭇해하며 글을 쓰고 있을 미래의 나를 위해 이렇게 하루를 알차게 보낸다.